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수고하십니다.
자, 어떤 종목인가요?
네, 국제약품요.
국제약품이요.
5,900원 20%요.
5,900원에 20%요.
네.
오, 자, 이거는 매수하신 지가 몇 개월 되셨나 봐요?
네, 조금씩 추매해서 6,000 얼마에서.
근데 국제약품을 어떻게 사신 거예요, 이 종목은?
5, 7,000원까지 간다고 생각해가지고 사서 계속 물 타다가 지금 이렇게 됐어요.
네. 아, 이거 추가 매수하신 거예요? 원래 가격이 높았던 거군요.
예, 추가 매수했어요.
근데 지금 이제 코로나 치료제 이슈 때문에 최근에 올라왔었죠.
네네.
근데 지금도 일단 뭐 코로나가 유행은 하긴 해요. 근데 겨울에는 이제 겨울 시즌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많이 사그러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일단 뭐 코로나가 지금 제가 볼 때는 뭐 쉽게 끝날 것 같지는 않고 다시 또 재유행이 했을 때 주가가 또 올라갈 수도 있겠죠.
네.
근데요, 예전에 이제 그 2020년도 이럴 때 하고 지금의 상황은 좀 다르잖아요.
네.
코로나에 대해서도 뭐 치료제도 많이 나왔고 우리가 뭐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하진 않는단 말이죠.
아, 네. 네. 아, 네.
지난번에 이제 품귀 현상 때문에 지금 이렇게 주가가 올라오긴 했었던 건데 일단 이 종목은 지금은 괜찮은데요.
음,
더 이상 사지 마시고요. 그리고 목표가를 너무 높게 잡으면 안 돼요.
네.
저는 이거는 좀 탈출이 필요한 종목이라고 생각해요.
아,
위에서 6천, 그러니까 탈출이라는 건 그 손실 보고 나온다라기보다는 조금 이제 내가 손실, 그 내 매수가죠. 매수가보다 좀 위로 올라오면 팔라는 거예요. 그래서
아, 돈 버는 걸 생각하지 말고, 이제, 매도하라는 얘기죠?
네.
네.
그렇죠. 이거 종목이 워낙 빠른 종목이 빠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지난번에 올라갔다 뭐 순식간에 밀려버리잖아요. 이번에 밀리면 뭐 밀렸을 때 훨씬 더 많이 <clears throat> 밀릴 수도 있고 이게 저점이 어디에 잡힌다는 게 보장이 없어요.
네. 아, 네.
그래서 저는 위쪽으로 6,000원 위쪽으로 탁 튀면 그때 팔고 나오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이 종목은.
아, 네네.
네. <clears throat> 6,000원 위로 올라갔을 때 그때 보고 6,100원이 될 수도 있고 200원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어쨌든 6,000원 위로 올라갔을 때 그때 정리하라는 거예요.
네.
이해되셨죠?
아, 네네.
네.
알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잘 빠져나오세요.
네.